Good morning, everyone. 안녕하세요, 여러분. 즐거운 화요일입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바랄게요. 자, 오늘 우리가 배울 표현은 바로 어떤 표현이냐면 어, 이것도 제가 정말 너무너무 좋아하는 표현이고 정말 많이 사용을 하는 표현인데요. 자, 어, 배워볼게요. 가볼게요. I just dabbled in. Repeat after me. Repeat after me. I just dabbled in. I just dabbled in. I just dabbled in. 자, 어떤 뜻일까요? I just dabbled in. Right? So I just dabbled in something 이라고 하면은 I just dabbled in 아니면 뭐 I just dabbled in something 어떤 것이라고 하면은 어떤 뜻이냐면 어, 음, 나 그냥 발 좀 담가봤어. 어, 최근에 한번 시도해봤어. 그러니까 최근에 한번 시도해봤고 최근에 한번 발을 담궈봤어. 관심 있어서 한번 시작은 해봤어. 요런 거요. 관심 있어서 한번 시작을 해봤어. 요런 뜻이에요. 그러면 오늘도 제가 두 가지 시나리오를 준비를 했습니다. 먼저 여러분들께서 회사에서 사용하실 수 있는 시나리오를 어, 먼저 준비를 했으니까 갈게요. 자, 여러분들께서 회사에서 사용하실 수 있는 시나리오인데요. 어떤 상황이냐면 어, 회사에서 사용하실 수 있는 상황인데요. 어떤 상황이냐면 여러분들이 어, 엑셀을 막 회사에서 열심히 막 하고 계신 거예요. 그러니까 어, 여러분 동료가 와가지고 야, 너 엑셀 이렇게 잘해? 나 엑셀 이렇게 잘하는지 몰랐네. 막 이러면서 동료가 그러는 거예요. 그때 여러분이 그러는 거죠. 야, 나, 아, 나 최근에 그냥 업무 때문에 시작한 거야. 시작해본 거야. 나 엑셀 전혀 해보지도 않았어. 이런 거예요. Dialogue 갈게요. Hey, you're really good at Excel. No, I just dabbled in recently. One more time. Hey, you're really good at Excel. I didn't know that. No, I just dabbled in recently. 아시겠죠? 자, 일상생활에서는 어떤 상황에서 사용할 수가 있을까요? 어떤 상황이냐면 여러분들이 최근에 이제 주식을 시작을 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여러분 이제 친구들한테, 여러분 친구한테, 어, 친구들한테 야, 나 최근에 주식 한번 시작해봤어. 이러니까 여러분 친구들이 어, 야, 그래? 야, 그래. 잘 시작했어. 잘 생각했어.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이 주식을 한 적이 한 번도 없으신 상황인 거예요. 여러분들이 최근에 뭔가 어떻게 새로운 걸 시작을 해봤을 때, 새로운 것을 공부를 해봤을 때 여러분들이 여러분들한테, 여러분 친구들한테 얘기를 하실 수 있는 거죠. 나 최근에 발 좀 한번 담궈봤어. 최근에 한번 시도해봤어. 약간 요런 거죠. 자, 갈게요. Hey, I just dabbled in stocks. Really? That's a good idea. One more time. Hey, I just dabbled in stocks recently. Oh, really? Okay, I think that's a good idea. 어떤 뜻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I just dabbled in. I just dabbled in 이라고 하면은 아, 내가 뭔가를 최근에 뭔가 발을 담궈봤을 때, 내가 뭔가 최근에 시도해봤을 때, 요렇게 I just started 라는 표현 대신에 I just dabbled in 이라는 표현 꼭 알아두시길 바랄게요. 그러면 오늘도 즐거운 화요일 보내시길 바라고요. 내일 뵙겠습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